상관없어요?
다 초문제죠.
그 아니요, 1차 올해 하고 내년에 2차.
1차로 안 끝내?
1차로요? 네, 저희는 2차까지예요. 또.
근데 한 번에 끝내버리는 거.
그 지역팀들이 각 시에 두 개씩 있는 데가 있어서 저희는 또 순천에 클럽팀 하나 있거든요.
예?
예, 예.
99.
완전 약한데 우리 중앙초 5년 선배거든요. 근데 막 우리가 나가 그 협회에서도 우리가 나가는 걸로 하라 그러는데 한번 해본다고 막 그래서 저희가 <laughs> 6대1로 이기고.
그래도 하려고 하겠죠.
예. 근데 거기서 선수를 막 다 빼,
아니, 그러면은 순천시에서 한 명만 나가는 거야.
예.
이 팀도 다 나가고.
1차는 그렇게 나가고 2차는 두 팀 다 나갈 수 있다고.
룰이 좀 이상하네, 정말.
예, 예. 광양 같은 경우에 중학교가 제철 중이 1차 나가고 2차가 저희 광양 중이 나가요.
어차피 제철이
그렇죠. 제철이 독보적이니까.
여기 중학교가 상대가 순천FC가 좀 잘한다고.
예. 올해만 살짝 번쩍이고. 10번 해봐, 10번.
수지 빠졌는데. 야, 위치부터, 야! 니네 지금 골대 앞에서 났는데 빨리 안 잡아, 위치부터. 두 명 서, 두 명. 야, 야, 조건이! 나오는 거, 여기.
야, 야, 잠깐 스톱. 야, 니도 들어가서 이거 없잖아, 이거. 빨리 들어가라, 너.
아, 규민이 뭐 보고 있냐, 니 건데, 그냥.
강해, 강해, 강해.
응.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해. 아이, 와. 빨리 제껴, 제껴. 형 좋다, 수비가. 수비가 너무 잘하네. 저기가 초등학생 저기 쉽지 않은데. 역시 우리 순천중앙 전통인수. <laughs> 학교 팀들 진짜 합성, <laughs> 중앙. 그러니까 이게 학교 팀들은 약간 체육도 없는데.
네, 맞아요.
체육이 좀 어떻게 보면 우리가 형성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이런 거는 잘라줘도 된다고.
바꿔야, 더 벌려.
빨리 내려서 지성이까지 다 내려서 써야 돼. 빨리 가, 또 저쪽으로. 야, 멘트부터 빨리 찾으라고. 75까지 들어오면 하나 더 들어오면 그냥
걔는 완전 발밑이 안 돼가지고.
저희 애들도 키 큰 팀들 크네.
네.
아니, 경기 지나면
네, 애들이.
장관 한 발 더 불러, 불러, 불러. 장관!
야, 정준아. 네가 잡으면 못 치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움직여야 하는데 네가 야 가만히 서 있다가 하니까 멘트가 어떻게 되냐?
야, 야, 니네는 볼 안 보고 뭐 보냐? 지금 수비들은. 어?
야, 밸런스로 맞춰!
움직여!
그렇지.
오.
또, 야, 이렇게 줘, 이렇게 줘.
야, 주현이 일로. 괜찮아, 괜찮아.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봐.
야, 압박을 야, 강하게 하되 안 다치게 하라고. 야, 현우야. 현우야. 그리고 말이 너무 없어, 우리. 다시.
너. 안으로 잡아놔!
몸 돌려, 몸 돌려.
주현이가 어디서 빠지는 거야?
놓았어, 놓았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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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보지라, 어깨.
살려라, 살려라, 이 새끼.
안으로 쳐, 안으로.
진짜 저건. 어? 엄마, 야, 야, 네가 이런 게 부족하다고, 임마.
야, 우리가 가운데 숫자가 더 많은데 이렇게 볼 소유가 안 되냐? 세컨볼.
지성아. 아니, 해라. 좀 양보 좀 그만하고, 제발.
탑이에요?
던져봐. 던져, 길게 던져, 길게 던져. 아, 그냥 가. 아.
또 멘트야, 수비야, 멘트!
강하게 해야 돼. 야, 어떻게 볼에 대해서 뜨는 사람이 하나도 없냐? 방금 올라가. 정현이 괜찮아요?
야, 우리도 골키퍼 올라가면 두 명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정현, 너 괜찮으면 일로 와. 장건! 야, 장건 앞에 어떻게 있어? 야! 네 명 같이 뭉쳐서라고 했잖아! 한 번에 가, 그냥 한 번에 가. 강하게, 골대로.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그렇지, 쳐! 아야.
야, 너 한 번에 하라고 하네. 친구가. 어? 야, 엄마. 안으로 와! 왜 그렇게 잡아? 아니, 지성아, 볼을 왜 그렇게 잡아놔? 안으로 그냥 한 번에 이동시키면 되지. 한 번에 가. 아, 낮게 빠졌다. 어디로 오냐, 넌 또. 쉽게 줘.
학빈이 지쳤냐?
드리블은 아닌 것 같다, 규민아, 거기서.
일어나, 일어나.
쑤셔라, 앞으로. 아.
일어나, 삐니.
지성이 빨리 잡아잡아 해. 이거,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학빈 일어나.
다쳤다. 아니, 야, 규민, 아니, 저, 건이야. 아니, 방금 것도 그냥 쑤셔서 넣으면 되잖아. 왜 뒤로 잡냐고.
안 돼? 돼? 안 돼? 돼? 말을 해, 돼?
지성이 나왔다 침투해. 맞춰서 줘야 돼.
역할! 때려!
정우가 저희 와가지고
키퍼 코치만 있어.
네.
정우는 코치가 안 하고, 우리는 없어가지고.
네. 정우가 숭고 코치를 하는데 원래 하기 전에 저희 학교 와서 하다가 숭고에서 좀 얼굴을 좀 올려보고 순천고도 이제 아까 저희는 이제 주2회 해가지고 더 많이 오겠다 친구니까.
형우야, 코너킥이 너무 안 맞는다, 형우야. 코너킥.
아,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내려서 괜찮아, 내려서, 빨리 내려서!
세컨볼!
아, 양주호!
헤딩! 야, 말을 해라, 말을.
허리!
야.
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라고! 아니, 그냥 가라니까! 아, 지성아! 지성! 그냥 가라고, 돌아서! 진짜, 야! 아, 돌아 뛰면 되는데, 그냥!
현우야, 나 같은 몸 돌려서 받겠다.
아, 저거를 못 고치네, 진짜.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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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빠진 거 들어가지 마라. 지성이 침투해라, 건이랑. 공간에 던져놔! 원플레이야. 어이, 슈팅이야, 크로스야. 목적이 뭐였어, 방금 거? 어? 슈팅! 거기서! 여기 나와, 빨리 와. 슈셔, 슈셔! 돌아!
헤이, 공간, 공간! 헤이, 헤이! 야, 강약 조절해야지.
야, 너 방금이, 지성아, 너 방금이 아웃사이드야, 아니면 흘린 거야?
야, 야, 2, 3, 1에서 2, 3, 2, 3, 2. 야, 너가 올라가고.
아웃사이드야 하는 거 맞는데, 아유, 감아서 들어가요, 완전히. 그리고 봐봐, 야, 너 이렇게 서 있으니까 그래. 이렇게 서 있는다니까, 멀리?
현우가 가운데 서고.
그러니까 저기 다리 걸리지. 그냥 가라, 또 이것도. 자, 지성!
야, 파워에서 너무 밀린다. 저것도 몸싸움 해줘야지, 저거를.
주고 뛰어! 주고 뛰어! 해, 왼쪽! 야,
야, 잘라! 논스톱 났어야 되는데. 아니, 조현아, 논스톱 넣으면 되겠다, 진짜.
나가, 혁재 나가! 너 노스톱, 너.
아니, 조현아. 아, 방금 논스톱 넣으면 됐잖아. 보고도 안 넣어? 빨리 받아.
해, 나와, 나와. 야, 뭐하냐, 민건이 구경하고.
또. 다 밀려, 다 밀려. 어?
어디.
다 밀려, 다 밀려, 그냥. 어?
야,
부딪히면 다 넘어지고, 그냥, 이 새끼 그냥. 우리, 그렇지. 또 빨리 자리 잡아. 빨리, 야, 이럴 때 자리 잡으라고!
영준아! 차를 또. 또 써야지.
슈팅해. 또 체력 떨어진다, 또. 또 거기서 해! 같이 해! 그렇지, 또 임지성! 어, 뭐하고 있어, 준비 안 하고. 쑤셔! 또 쑤셔! 아, 빨리 가! 빨리 가!
이파 주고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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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야, 찬영이 벌려!
규민아, 애들 걷어내면 라인 빨리 올려. 저쪽으로.
튀어나와.
못 주게, 못 주게. 여유. 그렇지, 또 임지성! 됐어, 돌아서 해! 빨리!
오케이.
제껴야지 않아! 아, 하명! 적극성 진짜 그냥. 하명!
야, 유나! 유나나! 기다렸다. 네가 덤빌라고 하지 마.
따라가, 빨리 양지호!
그렇지. 내가 볼 때려!
와.
때려!
어디로 처리해, 야! 규민아, 저쪽으로 처리해야지.
야, 네가 막 갖다 붙이려고 하니까 저기가 파울이지.
야, 준혁 일로 와. 야, 안 돼? 나와, 지금. 빨리 잡아, 빨리, 빨리. 어, 야, 너, 너.
공간.
됐어, 그냥.
가봐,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야, 1대1이야, 빨리 해야 돼.
영준이야, 영준아!
달려줘, 형훈아! 어? 그걸 왜, 야. 그거 못 이겨주냐? 야, 다 제껴졌는데 갖고 들어가면 되지? 아.
형훈이야, 형훈이 깊이 서!
잡아 처리해. 길게 처리. 아, 어디다
에이, 올려, 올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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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야, 야, 김현호, 올라와.
여기 있어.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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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하나. 흘려. 뭘 뺐잖아.
야, 야, 야.
아, 오면 때리죠. 흘리면 나는 우리 거잖아. 너 그래 어디다 주는 거야, 그 패스를.
야, 수련회도 배우면 어디 있어,
아. 고개가 없어! 야, 하나도 못 얻어낸다, 진짜. 어디로 가니, 쟤는 또.
올려, 올려, 민거라.
형우야, 너는 어디로 가니? 야, 형우, 어디로 가?
100번 해봐, 100번.
앞에가 그렇게 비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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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갈 거야, 여기? 뒤로 가, 뒤로.
장건! 장건! 스텝으로 따라가야 돼. 라인 올려!
아, 저걸로 났어. 눌러, 눌러.
자, 앞에 공간 반대로, 반대로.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해! 아, 세게 좀 넣어라.
또, 주고, 주고 받고, 주고 받고.
야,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 이거.
그렇지.
아니야. 도현이 살짝 더 내려서서 포지션 잡고 있어야 돼.
때려!
볼 안 돼. 야, 얘들아. 체력이 더 떨어졌어.
헤딩. 때려! 때려! 반대 보고. 야, 찬영아! 방금 헤딩 다 나같으면 가슴으로 잡겠다.
지성아, 킥이 짧은 것 같... 왜? 교체 선수 없는데?
잠깐.
컨트롤! 해, 가지고 와. 또.
알.
나가면서. 제, 해, 돌아. 2대1, 2대1. 너나, 어디다 넣어? 아, 어디다 넣는 거야, 도대체.
상황 줘.
아, 김도현 봐.
올려, 야, 김현우! 야, 김현우 봐라, 야! 김현우! 니가 들어와서 골 아니야. 야, 힘들어? 힘들어?
1대1! 빨리 뛰어줘야지. 도윤이랑 어디가 있어? 아, 씨. 먹는다. 와. 잘했어. 괜찮아. 건이 나오고. 야, 형우 가운데로 들어와. 왜 들어가, 형이. 규민아. 잠깐만. 형우 가운데 들어오고 준혁이 왼쪽으로 나가. 그리고 규민이 오른쪽으로 와 다시. 빨리 들어가, 형이.
야, 학빈아! 현우랑 바꾸고 민건이가 왼쪽 윙 쓰고 현우가 포드로 올라가.
어딘데? 괜찮아. 너 아까 그냥 이거 꼬인 거 아니야. 맞지? 이거 부딪혔지? 괜찮아. 더 타박상 있어. 있어. 물 마시고. 아, 이성현! 다음 상황 준비 안 해, 너는? 아니, 왜 그걸 왼쪽으로 치고 갈까? 어?
반대, 반대! 야! 3쿼터 하고 승부차기 한다는데.
예, 저희도 해야 돼.
현우!
한 번에. 아, 이거 원미연 뛰어야 해야겠다. 빨리 잡아야 해. 빨리 잡아서! 수비 내렸기 전에 빨리 잡으라고!
야, 윤하나.
야, 못 뛴다니까. 안 뛰어.
영준이 안에서 잡아, 영준!
야, 니네 여기 경기장에서 안 뛸 거야. 경기 뛰면서. 이렇게 던져. 공간. 지성이 돌아 뛰어. 20번 뒤로 돌아 뛰어. 안으로 보고. 에!
아, 진짜.
돌아서, 돌아서! 고개 들어!
됐어, 연결해! 연결! 너! 그냥 가! 잡아. 아, 제껴야지, 저거를. 아, 벽이 있는데 때리냐, 그거를.
아, 야.
아이, 지성아. 아, 벽이 나오는데 왜 그걸.
가. 연결, 연결. 우당탕탕 하지 마, 연결. 연습 한번 해봐. 뭐야, 이거.
잘 돼버렸다. 앞으로!
뭐야, 차 때려! 그렇지. 상당히 좋아.
근데 좀 뒤에서 버텼지.
걔 원래 오른쪽 백 시켜놓더니 제가 어떻게 시켜놓고 뭐라 해가지고.
지성아, 상대를 하나도 괴롭히지를 못하는 것 같아. 걔한테 네가 계속 당하는 것 같은데? 디펜스 너무 쳐졌어. 성현이 너무 쳐졌어.
해, 공간! 공간!
키퍼 여유 빨리 처리해.
야, 킥으로 때려야지.
어디다 줘.
때려라, 때려. 헛다리 헛다리.
안으로. 지성이 너무 안 뛰어준다. 컷 됐어. 해.
빨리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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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따라가냐.
네가 해. 그냥 네가 해. 어? 짐이야 짐. 경우야, 경우 드리블 잘하는 거 해야지. 그런 상황. 움직인다. 돌아서 이거 마무리해봐라.
안 나오지, 안 나와.
그렇지.
딱 서, 서, 못 던져, 서.
진짜 어렵게 된다. 키퍼가 진짜.